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월, 영월입니다. 영월은 자전거 도로가 없어서 자전거 도로가 한 십오 분 거리밖에 없어서 그것만 타고 그냥 골목골목 차량이 한적하기 때문에 골목골목 그냥 조금씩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월도 강을 끼고 아침 공기와 소리와 괜찮네요. 와, 여기 한적해 보여서 그냥 들어왔는데, 오, 여기 갓길에 이렇게 자전거 탈 수 있게도 돼 있고 경치가 또 좋은데요. 여기가 이쪽으로 오기 잘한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지금 새벽 여섯 시 반인데 엄청난 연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무슨 공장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여기 내려갔다가는 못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이쪽은 그냥 돌아서 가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갈림길 같은 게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 한 분이 다른 쪽으로 가시길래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이쪽 길이었는데 여기는 그냥 시내길이네요. 그래도 쭉 뻗어 있어서 좋네요. 아니, 누가 방금 일로 자전거 끌고 오길래 들어왔는데 그냥 막혀있네요. 또 돌아가야 돼요. <laughs> 어, 그분 어디로 간 거야? 야, 다시 그 아까 출발점인 동강 쪽으로 왔는데 여기가 자전거 도로라고 돼 있는데 자전거 도로가 안 보이거든요. 위 아래로 내려가야 할까요? 그냥 위에 도로로 가야 할까요? 고민이 많이 됩니다. 아, 이 여유로움. 동네에선 이 시간에 나와도 항상 노래를 크게 틀고 다니시는 분이나 그런 분들이 참 많이 있는데 토요일 아침인데도 사람이 없습니다. 아, oh my god. 아직이었네요. 아니, 그래도 자전거 한 대 들어갈 공간은 좀 남겨주지.
여기는 영월 스포츠센터 쪽인데 자전거 도로가 좀 돼 있네요. 근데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냥 산책하시라고 만든 그런 도로 정도 느낌이에요. 구간도 되게 짧아서 크게 의미 없는 구간입니다. 야, 생각한 것보다 너무 짧아가지고 그냥 골목골목 좀 다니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사십 분 정도밖에 못한 것 같은데요. 골목 조금만 돌다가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